안녕하세요. 어, 큰돌농장입니다. 큰돌농장에서 오늘 어, 이 감자 어, 덧비료를 주고요. 지금 이제 어, 이렇게 한, 어, 뭐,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자랐을 때, 요때 어, 십 센티미터 이상 자랐을 때, 요때 이제 그 덧비료를 줍니다. 덧비료를 주고 어, 북을 주는데요. 덧비료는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 주변에다가 어, 바로 주지 마시고 주변에다가 살짝 이렇게 흙을 좀 묻어주시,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묻어주세요. 이런 묻어주시고요. 고랑에 난 흙을 이렇게 긁어주세요. 고랑, 고랑에 난 흙을 긁어주시면 이 고랑에 어, 이 제초 작업도 할 수 있고요. 제초 작업도 되고, 그 다음에 이, 이걸 이 흙으로 이제 북을 주는 겁니다. 장마 질 때까지 상, 건조한 상태가 유지됩니다. 그래서 이 북을 비닐 위에다 북을 주면 어, 이 가뭄을 예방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감자가 크게 달립니다. 어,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자 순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
아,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